갑자기 그 소문이 퍼졌다는 것을 알게 되니까는 두려움이 엄습해 오죠. 그래서 도망갑니다. 그냥 <laughs> 끝까지 버티지 못하고 어쨌든 간에 내 민족을 생각해서 내 민족을 괴롭히는 히브리인을 괴롭히는 애굽 사람을 갖다가 딱 쳐서 죽였단 말이죠. 근데 그것이 발각됐어요. 야, 큰일 났다 그러고 두려움이 오니까는 도망갔습니다. 그래서 이때 일어난 사건에 대한 말씀을 보면은 모세가 사람을 두려워하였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출애굽기 2장 14절로 15절 보니까는 그가 이르되 누가 너를 우리를 다스리는 자와 재판관으로 삼았느냐? 내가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나도 죽이려느냐? 발각된 거죠. 나만 알고 있는 줄 알았더니 누군가 알고 있어요. 모세가 두려워하여 이르되 일이 탈로되었도다 그러면서 이제 도망간 거죠. 줄행랑을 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할 때 사명감만으로는 안 되는 거예요. 사명감만으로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쓰시고자 할 때는 먼저 사명을 주세요. 그 다음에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의 훈련을 시키시는 거죠. 특별히 이제 신학교에 온 사람들 보면은 사명을 받아요. 바로 목회하나요? 사명 받고 나서 그때부터 이제 신학교도 가고 삶의 현장에서 믿음의 훈련을 시키는 거죠. 목회자들 뿐만 아닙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정말로 만나게 되면은 그때부터 뭐가 시작되느냐? 믿음의 훈련이 시작되는 거예요. 믿음의 훈련이. 그 믿음의 훈련이 어떤 것입니까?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만 의지하고 바라보는 훈련이 시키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만 바라보고 의지하는 훈련을 시키시려니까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게 되는 상황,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되는 상황을 만들므로 나의 믿음의 밑바닥을 먼저 보이시는 거죠.